오리알을 실수로 하나를 시키는 바람에 택배비만
6개 넣었어.
이중으로 들고 우리 남편님 덕분에. 와,
더 컸어야 되는데 아직 작은 것 같은데?
일단은
잘 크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얘. 안 움직이는 것 같아.
어? 안에서 죽은 거야?
중간에 크다 안 크는 것 같아.
아, 그럴 수도 있나?
얘는 다른 애. 얘를 놓고 마찬가지네. 여기 까맣고. 좀 더 컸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번 주에 나와야 되는데.
예정일이 얼마 안 남았는데?
좀 더 꽉 차야 될 것 같은데 덜 차는 것 같아.
이게 꼭 정확한 건 아니잖아. 20일.
21일 경에 나와. 또 다른 애. 또 다른 애 꺼내봐야지. 무정란인 거야.
얘 실패야?
완전 실패지 얘는.
대실패.
이건 대실패지. 완전히 진행도 안 됐잖아.
예.
얘는 완전히 무정.
아니, 어떻게 된겨. 25일이요.
망했어.
또?
응.
우리 지금 부화기 세 번째야.
망했어. 왜 안 되는지 모르겠네 진짜. 환장하겠네.
아, 아니 이거는 정식으로 사서 자기가 만든 것도 아니고
너무 많이 넣었어.
그 원인이 뭘까요?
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.
아, 진짜 원인을 알고 싶어. 부화 시도를 지금 세 번째인데 드디어 세 번째도 실패했습니다.
25일 지나면 끝이지 뭐.
도저히 안 되겠다. 꼭 가자.
어딜 가?
따라와봐.
멀다 야 너희들한테.
아유, 운동장이다, 운동장.
안 내려 손에서.
내리기 싫대?
응. 손에서 안 내려.
내려와. 네가 있어야 할 곳은 그 밑이야.
안 내려 안 내려 안 내려 안 내려.
내려줘.
얼굴 비춰. 내리자마자 똥 싸고 다니는 거 봐 이것들.
모여있는 거 봐. 밥 먹는 게 틀리네.
정리하는 그랬잖아.
청개들은 막 이렇게 다 헤쳐서 먹고, 오리들은 정말 얌전히 먹고.
흩혀놓고 다 우리 집어먹고 있어.
<laughs> 밑에서 집어먹고 있어?
어. 깔끔하게 먹네 밥을.
이렇게 하면 또 얌전하네, 먹을 때는.
그렇게 떨어.
세상에, 웬 난리야. 아침에 이거 패드 싹 갈아주고, 깨끗하게 청소했는데 니네들 너무한다 진짜.
그냥 버틸라 그랬는데 이거 흐트러뜨리지 않게 뭔가 만들어야 돼. 대책이 필요한데? 응? 그치, 꾀꾀가. 이거 여기 지저분해 살겠어? 환경이 너무 안 좋잖아. 만들어 달라 그래야 되겠다. 물통하고 먹이통하고 다시 만들어야 되겠다. 니네들 발이 못 들어가게. 요 아이가 지금 상태가 되게 안 좋은데 지금 일단은 먹네. 그래도 먹기만 해도 살아났으면 좋겠다. 너무 작어.
응.
다른 애들에 비해서.
날개도 한쪽 펼쳐져 있고 이거.
다행이다 그래도.
먹네. 지금 밥 있고 도망가요. <laughs> 쫓아오는 거.
그냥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되죠. 이 모습은 생후 7일차예요. 그래도 생각보다 크죠? 역시 먹성 좋은 오리들입니다. 또 잠을 잘 때는 저렇게 모여서 꼭 솜뭉치처럼 모여서 자더라고요. 또 오리는 얼마나 물을 좋아하는지 먹이 한번 먹고 물 먹고 해요. 우리 귀여운 꾀꾀기들의 성장기 또 반려스타에서 많이 구경하시고요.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